보양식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장어와 흑염소, 오리, 닭백숙 등 별별 음식들이 모두 소개된 철인데요. 맛집 기자 또한 보양식 소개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맛집 기자 보양식 특집 첫 번째, 소 한 마리에 아찔한 부위까지 넣어 만든 바로 그 음식, 우삼탕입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간 식당은 광주 광산구 송정동에 있는 전남식당입니다. 외관부터 자부심이 남달라 보이는 이곳은 간판에 써있는 바로 저 음식, 우삼탕을 전문으로 합니다. 저 우삼탕이 과연 뭘까 싶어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식당 안에는 일반 식당처럼 입식 테이블이 있는 한편 미닫이 문 안에는 정겨운 인테리어와 함께 좌식 테이블들이 놓여 있습니다. 앞서 여러 매체에서 소개된 듯 다양한 소개글들도 벽에 걸려 있습니다. 전남식당은 이름처럼 송정리가 전라남도였던 시절부터 운영되어 오고 있습니다. 할머니, 어머니, 딸로 이어지는 삼 대가 식당을 꾸려오고 있는데요. 그 세월이 오늘날까지 무려 삼십팔 년 정도라고 하니 과연 내공이 느껴지는 집입니다. 오늘 주문한 음식은 수육 작은 사이즈와 특우삼탕, 백합삼탕입니다. 주문하고 먼저 차려진 수육부터 보겠습니다. 이곳 수육은 머릿고기와 함께 세 가지의 특수 부위를 넣어서 만듭니다. 바로 이 특수 부위가 많은 분들이 전남식당을 찾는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소개할 부위는 송치보입니다. 돼지의 새끼보를 애저라고 부르듯 소의 새끼보를 송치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송치보는 순대를 주문하면 함께 주는 간과 허파가 섞인 것 같은 식감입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생김새에 식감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송치보에 이어서는 우신과 우랑이라고 하는 부위가 눈에 띕니다. 아는 분들은 다 아실 법한 숫소의 아찔한 부위입니다. 우신은 쫄깃한 식감이 꽤나 신기합니다. 모르고 먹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길게 썰어져 삶아진 도가니로 착각한다고 합니다. 동그랗게 생긴 우랑은 닭가슴살과 돼지간이 절묘하게 섞인 식감입니다. 초장을 바탕으로 만든 소스에 찍어 먹거나 함께 나오는 호박잎과 싸먹으면 궁합이 좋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자 오늘의 메인 요리인 우삼탕이 나왔습니다. 우삼탕은 앞서 소개한 특수 부위가 아낌없이 들어간 보양탕입니다. 육수부터 보겠습니다. 소 엉치뼈와 사골을 열 시간 넘게 장작불로 푹 고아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앞서 소개한 우신과 우랑, 도가니 등 소의 고급 재료가 들어갑니다. 국물은 도가니탕 이상의 농후함을 자랑합니다. 맛은 야성적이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고기의 맛이 혀와 목젖을 묵직하게 때립니다. 백합삼탕은 여기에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 더해졌습니다. 보기 드문 거대한 백합 하나와 자그마한 백합들이 여러 개가 들어있습니다. 우삼탕의 무거운 맛을 베이스로 조개의 시원한 맛이 함께 뒤따릅니다. 자칫 어울리지 않을 법한 두 재료가 꽤나 재밌는 맛을 내고 있습니다. 식후에는 사장님이 직접 달이신 쑥차가 내어집니다. 가을철 직접 산에 올라 캐오신 쑥과 감초, 당귀 등 한약재들이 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마지막 한 입까지 보약을 먹은 듯한 마무리입니다. 여느 여름보다 무더울 거라고 예상된 올 여름, 특별한 보양식 한 끼가 생각난다면 전남식당의 우삼탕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한 끼에 노포의 따뜻한 정을 보태드릴 이 기자였습니다.